초등 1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는 성경탐험 신약 모션을 함께 해볼 거예요. 선생님과 같은 방향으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침묵, 말라기, 마태복음, 헬라, 언어, 이스라엘, 소망, 로마, 길, 베들레헴, 탄생, 나사렛, 목수, 요단강, 침례, 광야, 시험, 예루살렘, 거듭남, 수가, 우물가 여인, 나사렛, 배척, 가버나움, 12제자, 비유, 기적, 신앙고백, 변화산, 대가 계산, 잃은 것을 찾으심, 나사로야 일어나라, 삭개오야 내려오라, 예루살렘 승리 입성, 성전 청결, 최후의 만찬, 기도, 배신, 재판, 부인, 십자가, 부활, 승천, 성령 강림, 교회 공동체, 일곱 집사, 스데반, 핍박, 빌립, 전도, 바울, 회심, 베드로, 환상, 1차 전도여행, 율법, 공회, 은혜, 2차 전도여행, 부르심, 3차 전도여행, 세움, 재판, 4차 전도여행, 로마, 사도들 가르침, 기다림, 그리스도. 우리 친구들 잘 따라했나요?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금방 외워질 거예요. 우리 친구들 화이팅! 주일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